안녕하세요. <laughs> 오늘도 어김없이 실시간에 켰습니다. 에이. 오늘은 정말 반모자들이 안 온다면 정말 큰일 날지도 몰라요. 진짜 반모자들이 오늘 만약에 안 온다면 반박이 될 수도 있습니다. 무슨 사정을 있는 건 괜찮은데 그걸로 핑계를 만들면 안 되겠죠? 양심을 버리는 거겠지요? 할머니 집이라서 <clears throat> 제가 어제 물품 영상을 올렸는데 그건 정말 반박이야. 대박, 여러분들을 위한 제 마음입니다. 으악! 어떡해. 애가 해치됐죠. 오늘도 어김없이 1시간일 거예요, 아마도. 근데 얘 이름도 지워야 되긴 하는데 퐁글퐁글 포도주? 포도 마이꾸미? 마이꾸미? 마이꾸미 가지고 연한색. 이 색은 약간 신상품으로 나온 곤약 젤리. 어제 나영화님이 물품 하는데 들어와 주셔서 같이 대화도 나누면서 또 그분이 중학생이라서 좀 되게 착하시더라고요. 호감이 갔습니다. 호감이 가더라고요. 제가 착한 남자랑 또 그리고 되게 미소가 많고 활발한 그런 사람이 이상형인데 그러신 것 같아요. 금. <laughs> 밖에 지금 구름이 많이 껴가지고 어두워요. 뜨뜨뜨뜨뜨뜨 뚜뚜뚜뚜뚜 Let's go. 저 이번에 틱톡 하는 애들이 되게 많을 줄 알았는데 많이 없더라고요. 거의 틱톡은 남자애들은 다 안 해요. 틱톡은 막 여자애들, 저랑 3명. 저랑 땡땡이랑 땡땡이 다 여자애들이라고.
띠르르르르 뚱뚱뚱뚱뚱 Let's go. 근데 어제는 진아 언니가 모든 이유가 집에다가 핸드폰을 냅두고 와서 못했으니까 저는 사실 진아 언니 놓치고 싶지 않거든요. 반박하고 싶지가 않기 때문에 그냥 한 번만 봐주기로 했고요. 오늘 1시간 내에 만약에 안 온다면 그냥 놓치든 말든 그냥 반박이에요. 사정이 있어서 못 오는 거는 이해를 몇 정도 하는데 그래도 제가 한 세 번 정도는 두세 번 정도는 봐주는데 네 번째, 세 번째쯤에선 안 넘어가거든요. 아시겠죠? 네 번째가 되면 폭발해서 반박입니다. 제가 어제부터 유무차별 버전, 복수 버전이랑 당연한 버전을 지금 편집하고 있는데 너무 힘들어요. 말풍선도 다 제작했고. 근데 복수 버전은 그렇게 말풍선 안 넣으려고요. 그냥 힘들어서 제가. 내가 말 머리 위에 실리콘 말 애기들 타는 거 이거를 타고 있었는데 말 머리가 <laughs> 접히는 바람에 나도 같이 접혔어. 잠깐만. 이런.
유나 언니가 요즘 소통이 많이 없어지는 것 같아요. 그냥. 뿌 언니는 그냥 반박입니다. 그냥. 아우 진짜 가만히 좀 있어 이 거치대 같은 자식아. 그리고 유나 언니가 이 영상 보고 있다면 뿌 언니 반박이라고 전해주세요. 제 저장 공간이 너무 가난해졌어요, 이제. 뿌 언니 반박이에요. 언니가 소통률이 56, 65%인가 그 정도여도 이건 너무 아닐 거라고 생각해요. 핸드폰이 망가져서 고치러 간다고 했는데 다행히도 유나 언니는 왔잖아요. 근데 뿌 언니가 안 오고 있잖아요, 지금. 지금 제 영상에 예전 댓글 빼고 최근에 달린 댓글이 하나도 없어요. 근데 뿌 언니 반박이에요. 이제 남은 희생자 두 분. 다제님과 유나 언니, 아, 지니 언니. Let's go. 얘네들 왜 안 와? 공주랑 다제랑 진아 언니는 얘네들이 아니니까. 아, 왜 안 와? 아, 진짜 예쁘다, 그림자. 여러분 보여드리고 싶은데 후레쉬가. 우와, 예쁘다 진짜.
제가 다이소 삼각대를 사러 갔어요. 근데 삼각대가 다 팔렸대요. 그래서 매진돼가지고 그냥 3,000원짜리, 5,000원짜리 사려고 했는데 3,000원짜리 샀어요. 1시간 동안 키는데 반모자 안 오면 그냥 또 다 반박시킬게요. 다지는 들어올 것 같긴 한데 걔는 소통률이 엄청 좋거든요. 기다려봐요. 아, 유나 언니는 소통률 96%인데 생방에 들어오는 거 잘 못하는 것 같아요. 잘. 댓글은 정말 빠르게 슈퍼맨처럼 달려오는데 정말 마라톤 대회에 나가도 될 것 같은데. I see the nowhere the sun gonna meet at night. How to long, no we need to know. 11분이에요 지금. 됐다. 여러분, 이어폰 꽂았어요. 이거 그 꽃피는 나래님 그 보라색 물편지, 아니 그 돌편지 영상 있잖아요. 거기서 나오는 그 보라색 육개 맨 첫 번째로 나오는 그 보라색 육개 같아요. 느낌 되게 좋아요.
아, 진짜 왜 이래 이거. 이어폰이 귓구멍에 안 들어가. 노래 틀어드리고 싶은데 지금 공기계가 없기 때문에 아니에요 이제. I'm not going. 아, 근데 유나 언니랑은 정말 좋았는데 반모할 때는. 근데 이 언니가 진짜 댓글도 잘 달아줘서 반모한 걸 후회가 없었는데 갑자기 조금 실망이네요. 제가 뭐 그렇다고 해서 유나 언니 댓글도 많이 잘 달아주는 게 아니라 일바로 달려가는 건 아니에요. 근데 또 저는 실시간은 몇 바로는 들어갈 수 있거든요. 한 1바는 못해도 알람이 이게 늦게 울려가지고 핸드폰이. 아 정말! ASMR 해드리고 싶은데 마이크가 없어서 이어폰에 있는 마이크 사용하는 법은 알거든요. 저 고칠 수 있을까요? 근데 이거 못 고칠 것 같은데 이거. 오늘 촬영이 너무 심란해서 그냥 30분만 할게요. 30분 동안 안 하면 진짜 이번에 다 반박이다 진짜. 근데 제 핸드폰이요 좀 이상한 게 유나 언니가 제 실시간에 댓글 달았거든요. 근데 나도 반박인가 유유유 이렇게 보냈거든요. 근데 그게 안 떠요. 그래서 답장을 주고 싶은데 못 줘요. 유나 언니한테 주고 싶은데 답장을. 이어폰 그냥 뺄게요.
여러분, 저 아빠가 너무 기쁜 소식을 들고 왔어요. 약간 이거는 아닐 수도 있는데 제 핸드폰이 S9으로 바꿀 수도 있어요. 왜냐면 아빠가 저에게 너 핸드폰 바꿀 때 아이폰으로 바꾸고 싶어? 막 이러는데 제가 아이폰 매니아거든요, 진짜. 그래서 응응 이랬더니만 야, 진짜 너 바보 같다. 그 아이폰은 미국에서 만약에 미국에서 몇만 원 한 걸 대한민국에서는 뭐 10만 원으로 몇십만 원을 팔고 있는데 그거는 그냥 그리고 우리나라 핸드폰이 판매가가 1위야 막 이러고서 제가 그러면 근데 내가 아이폰보다 요즘에 끌리는 게 있는데 S6가 너무 가지고 싶었다고 했어요. S6가 왠지 하얀색 실버가 디자인 너무 이쁜 거예요. 아빠가 야, 그건 너무 오래됐고 또 그 핸드폰 별로 이쁘지 않아. S7 좋고. 그리고 요즘 핸드폰이 뭐야, 딱 S9이잖아. 너 핸드폰 바꿔줄 때 헐, 그 얘기가 나오자마자 제가 헐, 그럼 나 S9으로 사줄 거야? 했는데 고개를 끄덕끄덕 거리는 거예요. 그래서 집에 가서 한번 아빠 나 진짜 S9 사줄 거야? 했더니만 너 팔고. 근데 정말 제가 아이폰 8이랑 X가 제일 가지고 싶었는데 제가 그때 아빠가 그걸 듣고선 그냥 아이폰 대신에 내가 그냥 S9으로 바꿔줄 수 있으면 바꿔주겠다고 했어가지고 저희 학원에 S9 쓰는 애 4학년 저랑 동갑인 S9 쓰는 애 있어요. 진짜 부러워요. 아니 근데 솔직히 걔는 S9이 약간 조금 앞에가 엣지처럼 아이씨! 앞부분이 약간 엣지처럼 옆부분이 휘어져 있잖아요. 한 90도 정도? 근데 걔는 그냥 완전 수평이에요. 원래 저는 S9이 그런 건지 몰랐는데 S9 엣지 저희 반 선생님도 지금 저희 담임 선생님은 지금 S8 플러스 쓰시고 계시고요. 저희 학원 선생님, 저희 반 4학년, 고학년 선생님은 이제 그거 S9 플러스. S9 플러스가 근데 상당히 가격이 엄청 세더라고요. 155만. S9 그냥 한 95만 원 정도 되던 것 같아요. 근데 가격 차이가 너무 많더라고요. 아, 내가 잘못 본 거일 수도 있는데 그 공대생, 아, 그 누구지?
어떤 분이 사전 예약을 하시는 걸 보고 제가 S9 플러스를 봤는데 <gasps> 너무 비싸요. 256기가여서 그런지 너무 비싸요. 그리고 S9은 정말 편리하게 생겼더라고요. 제가 지금 핸드폰은 A3 기종이고요. 정말 똥폰이에요. 나는. 유심카드가 있는데 유심카드가 없다 쓰고, 그래서 이번 참에 핸드폰 바꾸고 싶은데 제 마음으로 되는 게 아니잖아요, 그건. 그냥 제가 용돈 모아서 돈 모아서 한 달 용돈이 3만 원밖에 안 되지만 그래도 제가 한번 모아서 한번 사보는 것도 나쁘진 않은데 그거 모으는 시간보다 핸드폰을 그냥 가족들이 부모님들이 돈 모아서 바꿔주는 거가 더 빠를 것 같아서 일단 모을 수 있는 데까지 모으고 엄청 많이 모으면 그때 부모님 폰을 제가 한번 바꿔드리고 싶었네요. 하지만 그게 될까요? 저는 진짜 짠순이가 아니라 돈에 욕심이 되게 많은데 I must be it. 와, 진짜 다들 1억인가? 내가 아무리 실시간을 많이 켰다고 해도 이렇게 안 오는 건 너무하지 않을까? 진짜 너무하네. Next with you, I'm alone with you. The boy, the boy, the I'm for you. 딴딴딴딴. 지금 공주랑 다, 공주는 지금 자기가 반모자가 아니어서 그런 건지 아니면은 그냥 오기 싫어서 안 오는 건지 실시간 다시 키라고 한 놈이 걘데. 여러분, 다대야, 너는 나에게 실시간도 매일매일 꼬박꼬박 들어와 줬으니 너는 반박이 아니구나. 뿌 언니는 반박이고, 그리고 또 유나 언니도 반박으로 할게 그냥. 유나 언니 안녕. 아, 진아 언니 안녕. 나 이제 언니랑 반박할게. 그동안 고마웠고 실시간 잘 들어와주면 좋겠어. 아, 반박을 끝났는데 실시간을 왜 오지? 근데 솔직히 반박 끝난다고 실치는 아니지요. 약간 좀 사이가 좋았던 건 끝난 게 아니니까 내가 언니 영상 많이 들어갈 테니까 언니도 내 영상 많이 들어와줘. 안녕히 가세요, 진아 언니씨. 실시간 끌게요, 저도 이제. 빠바이.